나이스. 검정 홀드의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일단은 스타트 홀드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서르르 서르르 성보쓰리 어디 있었어요?
아, 저 커피 마시고 왔어요.
아, 네, 알았어요. 찾고 있었잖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빨리 빨리 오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호TV 무호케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 더클라이밍 양재에 왔는데 더클라이밍의 그 검은색 난이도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오늘 한번 구독자님들에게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보여드리고 저의 클라이밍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laughs> 이제 시작된 거야.
지금 시작된 거야?
오늘의 게스트 클라이머 보라색으로 한번 가시죠. 몸풀이.
아, 저기 보라색에 파란색 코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매너남.
아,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매너남.
힘들어요, 여러분.
힘들어? 오늘 검은색 깨실 준비 되셨죠?
네, 저번 주에 제가 왔다가, 아, 왜요?
그런 말 하지 마! 오늘 처음 도전하는 것처럼 해.
아니야.
<laughs> 알겠습니다.
저번 주에 했다가 실패했어. 저번 주에,
검은색 가시죠.
아, 하이.
<laughs> 회색까지는 제가 어떻게 처리를 할 테니까 검은색으로 오늘 특별 게스트 서성보 선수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 여기 더클라임 양재까지 출동을 했습니다. 화이팅! <laughs> 회색까지는 <laughs> 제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무호TV.
성보형은 빠지고 있어. 뒤지고 싶지 않으면 회색까지는 내가 처리할게. 오늘의 두 번째 게스트 사슴크루 홍정기씨 모셔봤습니다. 한마디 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슴크루의 공격대장을 맡고 있는 홍정기라고 합니다.
오케이. 저는 회색까지 끝내겠습니다. 갈색은 공격대장님이 끝내주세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회색 중에 가장 어렵다고 하는 찐또배기 회색을 도전하기 위해.
맞아요. 저 약간 팔 길이가 약간 짧아가지고 네, 전 좀 힘들더라고요.
오케이. 멋진 모습으로 완등 우렁찬 함성과 함께
흐이! 야!
으라!
에옹!
빡빡 닦겠습니다. 와, 여기가 굉장히 멀어 보이네. 나이스. 서성보 선수 거기 왜 때리는 거예요?
이거 치면 팔 길어진대요.
심장 나대지 마. 들어가.
이거 하면 아마 팔 길이가 한 0.1cm 정도 길어지지 않을까요?
오케이.
그러면 170 조금 안 되는.
이 남자 탐난다. 이 남자 탐나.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서성보 선수 손에 물 왜 묻혔어요?
손에 땀이 없어가지고 볼륨을 좀 더 좋은 환경을 잡기 위해서는 이렇게 물을 가끔씩 묻혀줍니다.
아,
꿀팁.
아, 까비스. <laughs> 뭐야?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집중. 나이스. 이야. 갈색보다 어렵지 않습니까?
I'm finger sick.
아, finger sick에도 역시 사슴. 너는 사슴 뭐니?
공격대장.
오케이. 오늘 사슴크루 너무 잘해. 소등 기회 한번 주라. 가오 좀 살려, 아니, 가오, 체면 살려주라. 이쪽으로 가는 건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왜 기다리시는 거죠?
옆에 라인이 겹치기 때문에 기다렸다 가야 됩니다. 무호TV 다 보셨죠?
체면 살려주라. 암장에서 이 무늬를 만나면 피하세요, 여러분들. 사르보. 에용. 저기도 사슴. 언더로 들어간다고 했던 사람 어디 갔어?
무호씨,
네.
지금 얼마나 붙고 계신 거죠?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구력이 좀 딸려가지고 마지막 시도 한번 하려고 합니다. 전 구독자님들의 기운을 모아서 나에게 힘을 줘. 가보겠습니다.
완등을 하려면?
목숨을 걸어라. 무호TV. 구독자님들이 나에게 보내준 힘이야. 검은색이랑 갈색은 못할 것 같고 여기 든든한 사슴크루의 지원을 받아서 오늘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슴 검은색. 야, 딱 갈색이네. 갈색.
빨간색입니다.
아, 그래. 빨간 홀드 맞춰왔네. 오케이. 사슴 공격대장 준비됐나? 네. 바로 갈색 못 깨면 집에 안 가는 거예요.
집에 못 갈 것 같습니다.
와, 이거 피 엄청 많이 나겠네. 유혈 사태.
형 얼마나 가까이서 찍어야 되는 거야?
너 너무 가까이 왔어. 뒤로 가. 듬직한 이 뒷모습. 사슴크루.
으라! 버텨, 버텨, 버텨. 완전 핵저그. 안돼! 홍정기 선수는 사실 지금 손가락 부상을 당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까?
I'm finger sick.
더 이상 푸시하면 다칠 수가 있으니까 도전은 너무 무리해서 하지 않아도 됩니다. <laughs>
저는 회색으로 남겠습니다.
오케이. 스타트 포지션이 굉장히 애매합니다. Nice. Nice. 버텨, 버텨, 버텨.
네, 가자.
와, 한방. 너 누구야?
나 오늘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형.
너 누구야?
서성보입니다.
<laughs>
몸만 풀고 바로 붙어보는 걸로.
못 깨면 집에 안 가는 거죠?
아, 그럼요. 오늘 집에 안 가.
무호TV 구독자님들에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화이팅 하시죠. 무호TV
완등을 하려면 어? 편집, 편집, 편집.
목숨을 걸어라. <laughs>
무호TV 완등을 하려면 목숨을 걸어라. 자, 이 검정색을 오늘 처음 저번 주에 했지만, 아, 네네네.
말이 너무 길어요. 검은색 한번 도전.
바로 한 방에 끝낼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어떻습니까 이거 문제 난이도?
이거 약간 손가락에 극악 무도하고 어깨가 아파요. 네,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버클 검정의 딱 바이브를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목숨을 걸겠습니다.
검정 홀드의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 잡히고 완전히 작습니다. 오, 일단은 스타트 홀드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보이시나요? 오, 엄청 힘이 많이 들어가요. 가자 가자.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집중. 갔다 갔다 갔다. 오, 검은색을 한 방에. 나이스. 믿기지가 않아.
했어, 했어.
와, 너무 강합니다. 당신의 강함에 놀라버렸습니다.
회색인데 어려워요.
오.
자, 승부의 왕자 무호케이. 한 번 더. 넌 죽었어. 이 문제 지금 사슴크루 공격대장 홍정기 씨와 하고 있는데 이거를 완등하고 이 문제 사형 및 홍정기 <laughs> 사슴의 목을 따서 저작거리에 걸겠습니다. 사슴크루에게 알려. 호랑이가 왔다고.
오케이.
호랑이가 왔다고. 키고 있나? 아, 좋습니다. 자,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더클라임에서 이제 어려운 난인데 검은색하고 갈색을 도전해봤는데 서성보 선수 이제 검은색 깨셨죠?
아, 네.
어떻습니까, 소감이?
아, 굉장히 기분 좋고 저번 주에 일단은 못했던 거를 다시 와가지고 풀 수 있었던 게 굉장히 존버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러분.
난이도가 어떻습니까? 어렵습니까?
극강무도했습니다. 사실 어깨도 좀 많이 아팠고 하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한 방에 깨버렸군요. 아주 강력하십니다. 홍정기 선수, 오늘의 한마디 소감을 알려주세요.
네. 손가락 조심하자입니다.
이거 뭐죠?
네. 회색 문제 하다가 손가락이 나가버렸습니다. 모두 다 <laughs> 안클하세요.
자, 모두들 앙클하시고 오늘 사슴의 두 공격대장과 함께 더클라이밍 한번 체험해봤는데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무호TV.
무엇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완등하려면 목숨을 걸어라. 무호TV. <laughs> 끝.
다시 가야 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사슴 크루들만 깨고 저는 지금 완전 죽쓰고 있는데 제가 변명을 좀 하자면 제가 살이 좀 많이 쪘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많이 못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그렇겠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저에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